자, come은 자동사야, 그치? 오다 자동사. 자동사는 수동 형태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무엇이 떠오르나요? 이해하시죠? 동사를 꾸며주려면 형용사예요, 부사예요?
아,
부사예요. 이해하죠? 동사 뒤에 목적어인데 주어, 동사, 보어 완전이네요. 그죠? 완전?
됐어.
됐어. 그죠? 완전 됐어. One of the 최상급 무슨 명사 얘들아?
수명.
복수명사가 나와야지. One of the 최상급. 왜냐면 당연히 여러 개 중에 하나지. 하나, 하나 중에 하나도 말이 안 되잖아. 그래서 여러 개 중에 하나니까 one of the 최상급 복수명사. 이해하시죠?
네.
네, 가볼게요. By는 전치사지.
네.
전치사 뒤에 동사 오려면 동사도 뭐 붙여야 돼?
I N G.
ing 동명사 붙여야 돼. 동명사. 근데 얘를 무슨 동사라고 그래? Let 같은 걸? 사역동사라고 그래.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써야지. 이해하지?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이해가지 얘들아? Make have라고 쓰면 동사 원형 쓰는 거야. Let it run. When 뭐뭐 할 때 여기는 뭐가 생략됐다고 했어? You are가 생략됐다고 했어. 이거 없어도 주어가 없다는 건 분사구문에서 주어가 같다는 거지? 그럼 네가 손을 씻는 거야? 씻는 걸 당하는 거야? 씻는 거지. 당할 수도 있는데 뒤에 목적어가 있잖아. 목인?
음,
능이잖아. 그치? 목인 능. 여기도 목인 능. 이해하시죠? 네. 목인 능. 자, and는 병렬 구조라서 얘가 to부정사가 나오려면 앞에도 뭐가 있어야 돼? to부정사가 있어야 돼. 이해하지? 그러니까 여기는 see를 써야 되고. 이해하죠?
네.
How 뒤에는 완전이니까 얘는 탈락이야. 여기 뭐가 없으니까? 목적어가 없으니까. 이해하죠? 그러니까 무엇을, 의미도 무엇이잖아, 그지? 어, 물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들의 삶에서. 여기서 대명사 소유격 나오는데 대명사 나오면 누굴 찾아야 되더라?
음,
명사를 찾아야 돼. 그러면 얘가 누구냐면 카디자랑 하드자랑 두 명이네. 그럼 its야 their야? Their를 가야 되겠네요. 이해하시죠, 여러분? 음, 좋아요.